안녕하세요. 장상피화생이라는 질병은 위에 있는 상피세포가 장점막의 상피세포로 변형되었다라는 뜻인데요. 이 장상피화생이 왜 문제가 되냐면 위암의 전단계 과정이기 때문이죠. 현대의학 관점에서 장상피화생이 생기는 원인을 몇 가지로 추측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헬리코박터균 감염이나 지나친 스트레스라든가 자극적인 음식 이런 것들을 꼽는데요. 이런 원인들로 만성활동성 위염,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이형성증이라는 여러 단계를 거쳐서 위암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1966년 이전에는 내시경으로 장상피화생을 진단조차 하지 못했어요. 내시경으로 장상피화생을 진단하는 방법조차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러다가 1966년 다케모토라는 분이 위 점막의 회색이나 흰색의 융기된 병변이 장상피화생이다 라고 발표하면서 내시경으로 장상피화생을 진단하려는 노력이 시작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징적인 내시경 소견이 없어서 장상피화생 진단의 정확도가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장상피화생을 내시경으로 진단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시도되는데요. 백색광 내시경이나 색소 내시경, 협대역 영상이나 공초점 현미경 내시경 같은 여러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는데요. 색소 내시경 같은 경우는 기존의 백색광 내시경보다 진단율을 높이기는 했는데요. 색소 내시경을 하려면 메틸렌블루라는 염색약을 써야 되고 전처리 과정이 필요하고 염색약이 세포 DNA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고 특별히 더 우월하지 않다는 거죠. 공초점 현미경 내시경도 의사마다 진단하는데 차이가 있고 일정치 않아요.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 국가에서는 장상피화생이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낮아서 깊은 연구가 되어 있지 않고 한국이나 일본 같은 동양권에서는 장상피화생이 암으로 갈 확률이 높다 보니까 이 방법 저 방법 정확도가 높은 내시경 진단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는 한데요. 여전히 장상피화생에 대한 내시경적 진단 기준이 애매해요.
가장 정확한 진단법은 조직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직검사를 안 하고 내시경상으로 관찰 소견만으로 장상피화생을 진단받은 경우 좀 더 세밀한 관찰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내시경 검사 사진을 CD로 복사하시고 검사 결과지를 갖고 오시면 진단은 병원에서 이미 한 것이니까 저는 복약지도 차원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자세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장상피화생으로 진행되면 현대의학적 관점에서는 치료약이 없어요. 왜냐하면 화학약품으로는 세포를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자연에 있는 약초나 천연물 영양소는 세포를 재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류가 지구상에서 오랫동안 자연의 물질을 먹어왔고 우리 세포는 그러한 자연의 약초나 영양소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 몸을 구성하는 부속품들은 자연의 물질이지 화학약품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상피화생 진단받고 병원에서 줄 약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한방과립과 천연물 영양소를 섭취하면 후성 유전자가 올바른 방향으로 발현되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화학약품으로는 안 되는데 천연의 약초나 영양소로는 세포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려면 후성 유전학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기존의 유전학은 유전자가 똑같으면 질병도 똑같이 생긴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가 100% 똑같은데도 각자 서로 다른 환경에서 먹고 자고 하다 보면 한 사람은 건강한데 한 사람은 질병이 생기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연구해 본 결과 유전자가 100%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라도 후천적으로 어떻게 먹고 어떤 환경에서 자라느냐에 따라 원래 유전자는 변함없는데 후성 유전자 발현이 달라지면서 건강 상태도 달라진다는 것이죠. 이런 것을 연구하는 학문을 후성 유전학이라고 하는데요. 이 후성 유전학은 1990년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어요. 후성 유전학에 의하면 잘못된 식사 습관으로 서서히 진행된 장상피화생 같은 만성 질병들을 올바른 식사와 후성 유전자를 제대로 발현되도록 하는 한방 약초나 천연 영양소로 원래의 건강한 세포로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화학약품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한방 과립과 천연 영양소로는 가능하다는 것이죠.
장상피화생을 진단 받으셨다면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영양요법을 시도해 보세요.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